드릴이 두 날이잖아, 두 날.
예, 예.
그러니까 한 우리가 원으로 보아가지고 삼백육십 도인데 한 원을 삼백육십 대 어쨌든 얘하고 얘하고 쪽수만 맞춰주면 두 날 꽂아, 핀을 꽂아 놓은 거예요.
예.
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서 이제 기-, 중요한 거는 얘 동그라미를 잘 보세요. 얘 동그라미에다가 얘를 맞출 때 얘 끝을 여기다 맞추라고.
음.
얘 끝을, 드릴 날 끝을, 가려고 하는 날 끝을 여기다가 이래 맞추면 안 되고, 그죠?
아, 드릴을, 드릴 쪽만.
안 맞죠?
예, 예, 예.
얘 끝을 이 날 끝, 이 날 끝하고 이래 맞추시라고. 그 다음에 거리는, 거리는 요 정도 거리.
음,
근데 한 이십, 삼십 밀리미터 나왔다고 생각하면 돼요.
예.
요, 요 정도 끝에서 꼭 안 맞춰도 돼. 그 대신 이래만 안 오면 돼.
아, 예, 음.
한번 요래, 요래 놓고 한번 맞춰볼게요.
예, 예.
그렇죠. 시계 방향으로. 얘를 만약에 왼쪽, 왜 나사가 그, 음. 그러니까, 이게 사, 아무래도 사람이 간 거니까 조금 각도를 틀려야 할지 몰라요. 조금은. 음. 음. 내가 똑같이. 팔 번. 그럼 조금 더, 더 갈렸죠, 직각이. 예, 팔 번. 처음에는, 음, 이래, 이라는. 예. 항상 모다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.
예, 예.
음. 직각을 더 죽이고 싶으면 더 많이 죽일 수가 있어.
아.
예. 왜냐면 구, 구 번, 구, 구까지 한번 가볼게요. 구, 구까지 갔다 그러면, 예, 풀고, 얘를 십 번 놓고, 어, 구까지. 좀 더 먹여서 쓸게요. 예. 그러면 양쪽 날은 똑같이 지금.